네, 안녕하십니까. 러너임바입니다. 매달 팔백 킬로미터를 달리면서 매주 꾸준히 영상을 남기고 있는 러너임바입니다. 근데 제가 오늘은 조금 다르게 한번 시작을 해보고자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아주 조심스럽게 판도라의 상자를 하나 열었는데요. 지피티에게 물어봤습니다. 나 혹시 두 시간 이십 분이 가능할 수 있을까? 라는 제가 질문을 던졌는데요. 그랬더니 그 상자 안에서 튀어나온 거는 아주 냉정한 현실과 그리고 아주 미세한 희망 한 줄이었습니다. 이거는 거의 엘리트만 가능한 영역이라고 지피티가 저한테 대답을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순간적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아, 지금 내가 바로 에이아이한테 포기하라는 말을 들은 거구나. 이 얘기를 들었는데요. 제가 한번 그 얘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제가 두 시간 이십 분을 했냐면요. 두 시간 이십 분 근처에는 정말 제가 존경하는 러너들이 존재하는 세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들과 가까워질 수는 없더라도 그들의 발끝이라도 따라가고 싶은 마음에 두 시간 이십 분이라는 걸 저는 목표로 생각하고 물어봤었습니다. 네, 제 러닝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드려보고자 합니다. 제가 옛날에 한번 이렇게 달리면서, 어, 제 첫 기록이 어땠고 제가 어떤 식으로 성장했고 어떻게 했었다라는 것을 다루긴 했지만, 제가 이렇게 조금 정리를 해서 얘기를 드린 적은 것 같아서 한번 제가 이렇게 지피티한테 그 얘기를 듣기 전까지, 아, 여태까지 달려온 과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드려보고자 합니다. 네, 제가 첫 마라톤은 어, 누구나 처음은 힘들지만 저도 물론 첫 마라톤이 너무나도 힘들었거든요. 물론 제 수준을, 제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했던 게 가장 큰 원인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첫 마라톤을 두 시간 사십오 분을 뛰었는데요. 그 당시에는 이게 제가 낼 수 있는, 어, 마라톤에서 내가 기록을 낼 수 있는 최고의 기록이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런데 욕심이라는 게 참 무서운 겁니다. 기록이 한번 줄어들기 시작하니까 그 다음에 계속 도전하고 싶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두 시간 삼십칠 분, 뭐 그 다음에 두 시간 삼십이 분, 그 다음에 두 시간 삼십 분, 그리고 올해 동아마라톤까지 두 시간 이십팔 분을 달성할 때까지 모든 변화는 절대 뭐 단기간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어, 꾸준함의 결과로 다른 사람보다 비교적 빠른 시일 내에 제가 이것들을 달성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 달에, 어, 천 킬로미터를 뛴 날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일 년에 만 킬로미터를 뛰기도 했고요. 이천이십사 년에요.
그 다음에 하루에 뭐 칠십 킬로미터를 뛴 날도 있었고요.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모여졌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제 스케줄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새벽에 한번 뛰고, 보통 평일에요. 새벽에 한번 뛰고 퇴근 후에 다시 한번 뛰고, 혹은 저녁 먹고 한번 뛰고, 이런 식으로 저는 진행을 하고 있고, 비가 와도 뛰고 아파도 조금 회복하고 다시 뛰고, 딱 하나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까지 했던 딱 하나의 이유는 바로 기록이 줄어드는 그 느낌, 그 짜릿한 느낌을 저는 쫓았던 것도 사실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어? 이대로 가다 보면은 내가 두 시간 이십팔 분을 했기 때문에 두 시간 이십오 분? 혹은 그 이상도 가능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절대 열지 말아야 되는 판도라의 상자를 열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뭐 지브리 스타일도 유행하고 막 하던 그 시기에 지피티한테 이것저것 물어보는 것들이 되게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때 지피티에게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지피티야, 내가 지금 어 이런 이런 기록들을 가져오고 있고, 내 나이가 이렇게 되고, 내 십 킬로미터 기록은 이렇게 되고, 내 하프 기록은 이렇게 되고, 내가 이만큼 대회를 나가고 있고, 한 달에 얼마를 뛰고 있고, 일 년에 얼마를 뛰었고, 장황하게 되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의 모든 것들이 이 지피티가 이해할 수 있게끔 들어갔는데, 제가 결과적으로 두 시간 이십팔 분인데 내가 두 시간 이십 분 가능할까? 라고 물어봤더니 지피티가 바로 대답해 줬습니다. 현재 페이스는, 너의 지금 현재 페이스는, 어, 삼 분 삼십일 초, 그러니까 삼삼일 페이스로 너가 뛸 수 있어. 근데 이 두 시간 이십오 분을 달성하려면은 너가 삼 분 이십육 초로 뛰어야 돼. 그리고 아, 두 시간 이십 분에 들어가려면은 너는 삼 분 십팔 초로 뛰어야 돼. 라고 현실적인 기록을 얘기해 줬습니다. 그러면서 이거는 엘리트의 기록이다. 유전적 재능과 장기간의 체계적인 훈련, 그리고 돌려 말하긴 했지만 요약하자면은 이런 것들이 바로 너는 안 되니까 꿈 깨라는 얘기였습니다. 물론 솔직히 말하자면은 저는 이 얘기를 듣고 나서 약간 상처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보통 혹자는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 지피티한테 잘 이렇게 협박을 하면은 나한테 원하는 대답을 들려준다 라고 했는데, 사실 이렇게 진심으로 얘기해 주는 것에 대해서 막 돌려서 다시 들을 필요성이 별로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안 되는 것일까? 그동안 꿈만 꿨던 것일까? 에 대한 물음들이 점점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실제 데이터를 통해서 한번 저의 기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저는 주간거리가 지금 백팔십에서 이백 킬로미터를 뛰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요일하고 목요일 날은 삼 분 오십 초 페이스에서 삼십오 초 페이스, 삼 분 삼십 초 페이스 이 정도로 지속주를 실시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요일에는 꾸준히 빼먹지 않고 되도록이면은 천 미터 인터벌이나 팔백 미터 인터벌을 실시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말에는 대회 혹은 롱런을 꾸준히 실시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회복은 어느 정도 마사지도 조금 조금씩 해주고요. 영양 섭취도 해주고요. 식단 관리도 해주고요. 잠도 최대한 열심히 잘 자주려고 해주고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완벽해 보인다고 지피티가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지피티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현재 루틴은 너한테 있어서는, 저한테 있어서겠죠? 너한테 있어서는 최대치이다. 더 이상 양을 늘리는 거는 한계가 있고 질적으로 정교하게 바꾸는 게 필요하다. 예를 들어서 엘티 훈련 있죠? 역치 훈련. 역치 훈련을 정교하게 바꾸거나 러닝의 경제성을 향상하거나 혹은 낮 훈련으로 브이오투 맥스를 자극해야 된다. 그래서 두 번째, 경제성 향상이라고 하는 거는 어, 단순히 많이 뛰는 그런 러닝 이코노미를 의미하기도 하지만 지면 접속 시간을 감소시켜야 되고 코어 운동을 해줘야 된다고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음, 내가 충분히 가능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는데요. 사실 문제는 세 번째였습니다. 낮 훈련으로 브이오투 맥스를 자극하는 게 중요하다. 어, 이제 엘리트 러너분들은 보통 점심, 그러니까 아침에 조깅을 하고 조금 쉬었다가 낮에 몸이 충분히 깨어있는 시간에 인터벌을 강하게 해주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사실상 그게 불가능하니까요. 그래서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할 수 있는 시간과 환경이 너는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직장인이니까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새벽과 저녁 시간대에 훈련을 너는 몰아놓고 있고 주말에 긴 거리를 뛰면서 회복까지 챙겨가려고 하다 보면은 엘리트의 그 시간과는 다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피티가 딱 이 말로 정리했습니다. 기록은 단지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환경이 뒷받침되어야 한다 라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솔직히 처음에는 조금 화도 나더라고요. 이게 어 물론 아는데 입에 발린 얘기라도 조금 어 너 가능할 수 있어 라고 얘기하실 줄 알았는데 그게 불가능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듣고 나서 목마교에 가서도 아, 지피티가 안 된다고 해요, 이런 얘기를 그냥 넋두리처럼 늘어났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가만 생각해보니까, 근데 며칠이 좀 지나고 나서 가만 생각해보니까 이 얘기가 딱히 틀린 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제 스스로에게 제가 질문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왜 나는 이렇게 뛰고 있지? 왜 이렇게까지 나는 달리고 있는 걸까? 그렇게 고민을 해보니까 천천히 정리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기록을 물론 쫓는 것도 있지만 제 자신을 내가 얼마만큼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증명하고 싶었던 거구나. 그래서 그 증명의 방식은 저는 음, 다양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유튜브나 오이공 러너나 혹은 대회 나가서 페이싱을 해주는 것이라던가 아니면 매일 새벽 목마교에 나가서 훈련을 진행하는 것들, 이 모든 것들이 저는 지금 진심으로 내가 러닝을 하고 있구나 라는 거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봐줄까 걱정하면서도 결국은 그 걱정조차도 누군가에게 보이고 싶은 내 마음의 표현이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야, 그렇게까지 진지하게 하지 않아도 돼. 그냥 즐겨. 뭐 네가 뭐 선수할 것도 아니고 뭐 그렇게 열심히 해서 남는 게 뭐야? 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한데 저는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지금도 충분히 즐기고 있습니다. 그냥 그 방식이 조금 더 진지하다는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다섯 시 이십 분에 나가서 뛰고, 혹은 오늘 제가 네 시 오십 분에, 네 시 사십 분에 차를 끌고 목동 운동장에 가서 아침에 이렇게 뛰면서, 새벽에 뛰면서 한번 묻습니다. 혹시 내가 어제 나보다 나아졌을까? 선뜻 대답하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근데 판도라의 상자처럼 저는 지피티에게 물어봤습니다. 그리고 그 판도라의 상자는 저한테 대답했습니다. 너는 어려울 수 있다. 그렇지만 판도라의 상자 내용 아시죠? 판도라의 상자에서도 마지막까지 남아있던 단 하나는 희망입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도 그 가능성을 향해서 달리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혹시 누군가에게 그건 안 돼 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다면요, 물론 안 될 수도 있지만 더 열심히 꾸준히 노력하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봤던 유튜브에서 실제로 어떤 일을 행하는 사람은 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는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저도 이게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은 어, 조금 맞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 주변에서도 지금, 어, 살을 빼기 위해서 달리기를 하든지 혹은 뭘 하기 위해서 달리기를 하고 싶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 달리기를 하고 싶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 근데 그 중에 과연 얼마나 달리고 있을지를 생각해보고, 혹은 내가 서브 쓰리 기록을 내고 싶다, 혹은 어떤 목표를 내고 싶다 라고 했을 때 그 기록을 내기 위해서 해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 실제로 행하는 사람은 얼마 안 된다는 게 저는 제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 성장하기 위해서는 그냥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그냥 천천히 지금 있는 그대로 계속 나아가면 저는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에이아이에게 너는 안 돼, 포기해 라는 말을 듣긴 했지만 저는 그 판도라의 상자를 열면서도 마지막에 희망을 놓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물론, 어, 너무나도 허황된 꿈일 수도 있습니다. 그치만 지금 제가 있는 제 기록도, 제가 생각했던 것들도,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많은 영상을 남기고 있는 것도 한편으로는, 어, 내가 희망을 가지고 도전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한 번은 새벽 네 시 반에 한강에 나가는데 어, 비가 추적추적 오더라고요. 근데 그 순간 느꼈습니다. 아, 이거는 운동이 아니라 나라는 그냥 사람의 생활 방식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물론 그 누구가 시키지도 않았지만 오히려 돈을 주고 시키면 안 했을 법한 그 비 오는 날 새벽에 한강에서 제가 달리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록보다 더 중요한 거는 내가 이 운동에 보이는 삶의 태도이다 라고 하는 거를, 아, 내가 진짜 이 운동에 진심이구나, 내가 많이 변했구나 라는 것을 느꼈었습니다. 다음 레이스는 아직 제가 이제 상반기 레이스는 거의 끝났는데요. 하반기의 레이스에서도 내가 목표로 하는 풀코스 대회는 아직 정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하나는 확실합니다. 지금도 저는 계속 나아가기 위해서 준비 중이고 판도라의 상자를 다시 한번 열어볼 준비도 되었다는 것. 왜냐하면은 제가 가민의 예상치도 뛰어넘었었고요. 그 다음에 올해 삼월에 이제 이월달 정도의 레이스먼트에서 가서 측정했던 제 그 예상 목표치도 뛰어넘었었습니다. 물론 그게 피로도나 그 사람의 컨디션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에이아이가 저에게 도전장을 내밀었고 이 도전장에 저도 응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계속 이렇게 유튜브도 진행하고 다양한 훈련들을 많이 공유를 하고 남길 텐데요. 어 저라는 러너로서의 저의 성장도 한번 지켜봐 주시고 혹여라도 가능하다면 성장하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이상 러너임바였고요. 감사합니다.